내만 보면 적대감이 드나?
싫어 그냥 엄마가.
또 어디 가는데?
나간다고 이제 그냥. 좀.
창피하잖아 니도.
안 창피해. 가 꺼져.
이래가 숨막혀가 같이 어떻게 사니?
그냥 차라리 고아원에 보내.
어머.
나영이가 또 집을 또 나갔어요. 어저께. 연락 안 되고.
연락 안 되면 나 진짜.
얼마나 속 타셔. 아우.
그게 어느 집에 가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은. 나 니한테 묻고 싶은 거 있어. 어제는 뭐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됐다고 생각해? 시간을 엄마 충분히 줬다고 생각하는데.
엄마 이렇게 싸우는 거 안 지겨워? 아예 말을 하지 말고 지내자고 그냥.
말하지 말고 지내자고. 응. 그 세우면 안 되잖아. 단자 부서지는데. 그래서 좀 뭐 이쁘게 살아.
완전 굳은 표정이다 진짜.
당연히 네가 해야 되는 걸 하는 건데 맨날 내가 해래 해래 사정하고 애원하고 안 그렇나? 아니, 좀 앉아 얘기를 좀 하던 걸 하든지 뭘 한 가지 좀 끝내놓고 좀 해라. 얘기하다가도 또 가쁘고. 아니 공부도 안 해. 뭐 아무것도 안 해. 앉아가 놀고 휴대폰만 할 것 같은 말로고 가노. 어? 휴대폰 주라고.
됐어, 이야기하기 싫어. 나가 좀.
기본은 하자라는 거잖아. 기본은. 도대체 네가 좋은 건 뭐고 그러면.
아 몰라.
야 이래 왜 같이 사노?
안 살아. 안 살아.
안 살면 어떡할 건데?
어떻게 하든 하겠지 뭐.
그냥 내한테 무작정 반항하고 싶나? 내만 보면 적대감이 드나?
싫어 그냥 엄마가. 그냥 싫어.
내가 니한테 뭐라 그랬다고?
싫다고 그냥.
어허.
아니,
또 어디 가는데?
나간다고 이제 그냥.
네가 오늘 안 나간다며?
어머.
좀.
앉아봐라.
아 싫다고.
앉아봐라.
좀 하지 마라고 옷 벗겨진다고. 좀.
이거 뭘 가면 엄마를 밀고 집에 집 어? 아영아, 좀
아, 또 창피하다고 하지 말라고.
싫어 하지 마가 아니고 뭔 얘기를 해.
아니, 하지 말라면 하지 마 그냥.
그럼 언제까지 안 해야 되는데?
평생 하지 마 그냥.
나도 모르겠으니까 가잖아.
왜 찾았어 그때?
찾자고. 집을 나가는데 가만히 놔둬야 되는 거가 가면. 그런 기가. 그게 맞는 기가.
맞겠지 뭐.
그게 왜 맞노? 아우. 창피하잖아 니도.
안 창피해. 가 꺼져.
뭐라 겠노? 뭐라 겠노?
그 시선 자체가 아니, 눈빛이 너무 싸늘하다.
그 시선 자체가
전화 받아래 나영아. 알았지?
견이 어디로 갔는데? 그냥 언니 간다 하면서 가더나.
응, 아무 말고 그냥 갔어.
어머.
환장하겠다 내가.
전화해봐라.
8시까지 연락이 안 돼요? 야.
아무것도 못 하시지.
들어왔어.
왔다 왔다 왔다.
진짜.
일찍 왔네? 일찍 왔네? 어? 딸. 딸. 아, 꺼지라고 해놔놓고 사과해야 되는 타임인데 왜 네가 자꾸 화가 나가 있냐고. 윤나영, 얘기해. 뒤돌아서 가봐라. 안 되겠다. 아. 나 보라고. 왜 그것만 짚어줄 때만 되면 이래 짜증을 내고 말을 안 해. 이래가 숨막혀가 같이 어떻게 사니?
그냥 차라리 고아원에 보내.
고아원에 보내면 합당하게 다 받아주나?
어떻게든 살겠지.
사라지지가 않고 죽을 것 같으니까 하잖아 서로가.
죽으면 되지 그럼.
그 불만이 뭔지도 소통이 돼야지.
싫어.
왜 싫은데?
그냥 싫어. 안 해줘도 돼.
아니 그게 내 임무인데 어떻게 안 해줘도 돼?
하지 마 그냥.
이 던지는 거 뭐하는 짓이야?
뭐 갖다 놓기 귀찮아서 던졌는데 왜?
그럼 내 앞에서?
그럼.
나는 막 대해야 되나?
나가 그럼.
어딜 나가? 그럼 내가 너한테 아무것도 안 해줘도 돼?
응.
진짜야?
하지마 그냥.
하지마 그냥.
하지마.
아, 남자 선생님이구나, 담임 선생님이.
나영아, 잠깐 나와볼래? 응, 앉아봐. 나영아, 요거 한번 보자, 선생님. 요렇게 써준 내용을 선생님 봤는데, 그때 나영이가 가출을 하고 나서 밤에 선생님한테 연락 왔었잖아. 이렇게는 못 살겠어요. 집 나왔어요. 이렇게 연락이 왔었잖아. 혹시 요즘도 집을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아예 없지는 않아요.
아예 없지는 않아?
그동안 뭐 트러블도 있고 쌓였던 것도 있고 제 이야기에 귀도 안 기울여 주시고 제 입장에서 생각을 안 해주시니까 말도 안 하게 됐고 그냥 그런 것들이랑 다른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그냥 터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마음의 문을 좀 열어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게 좀 무섭고 두려워가지고
응. 응.
쉽지가 않아요.
응.
어디 가려고?
애들 만나러.
애들 만나러 어디로 가는데?
응.
몇 시에 올 건데? 늦게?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채연이 보고 싶어. 안 된다며 아까.
<laughs> 그래, 안 할게. 아야.
아니 전생에 내가 뭐 잘못했는데?
하는 집 보고 봐봐.
정상이야, 지극히.
초등학생이야.
내 상처 왜 그랬어?
이거? 응. 스트레스 받아서 긁었어. 여기도 그래. 보여줄까, 여기?
너무 심한데?
왜 스트레스 받았어? 그냥 엄마 아빠 때문에.
엄마가?
트러블 쌓이니까.
그 엄마한테 맞았다라든지 내 입장에서는 그냥 학대 비슷한 거 그런 걸 받아갖고 지속적으로 온몸에 멍이 들 정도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까지 그냥 뺨도 맞아가지고 두 번째인데 이번이 턱이 그때 돌아간 적도 있고 이제는 모든 순간이 그냥 지옥 같고 힘들고 버티기가 힘들어서 나도 기댈 때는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송이 안 먹는다.
그래도 같이 나오긴 나왔네.
와, 맛있겠다.
몇 개나 한번 먹어봐. 숟가락 양념 한번 먹어봐. 뭐지?
나이 많이 먹었어?
그냥.
듣기로는 니한테 계속 맞는다 하더라고.
응. 아, 나 밖에서 이상하게 소문났네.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처음 아니잖아.
이제 카나나 가집에 있길래 내가 이야기 됐지. 근데 그 집 부모도 오해를 한 거야. 나이가 이런 식으로 내가 피해자다 다 소문을 내놓은 상태잖아. 그러니까 아버지도 나를 처음에 이상하게 보더라니까.
학대하는 줄 알았대. 나영이가 그렇게 얘기를
오해했었다 하더라고. 안 좋게 처음엔 봤다. 뭐 때리고 이런 줄 알았다.
옛날 그렇게 했다고 했지. 밥 해줄까?
응.
그래.
김치볶음밥 할 거지?
그럼 무슨 볶음밥에?
아니, 그냥 김치.
동생이 챙겨준다.
이야.
어머.
어머나. 세상에.
저게 들어가야 맛있어요.
아니, 우리 딸 좀 시켜야 되겠네.
햄이 들어가야.
어머머머, 칼질도 잘해.
밥 먹자.
김치 이거 내 거.
김치가 맛있어?
응.
언니는?
나갔다니까.
어디?
밥 해주고 나갔나 보다.
밥 해주고 나갔어.
아까 전에 어디냐고 전화해봤는데 언니가 우리 학교 앞에 있는 떡볶이 집이라.
이거 버리세요, 이거. 이거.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아빠 손.
미쳤어. <laughs> 가자. 야, 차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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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온다.
어머니는 아무것도 못하시고.
그럼요.
들어와?
시간이 몇 시인데?
7시 온다 카디 뭐하노?
애들 왔어.
어? 어, 안녕.
집에는 연락했어, 늦는다고?
어, 다 연락했어. 왜 고데기를 좀 펴줄까? 예쁘게? 티 안 나게 그냥 피기만 해줄까?
일단 뭐 좀 모아야 안 되나?
예.
이응이 아니고
응.
친구 아니다.
알았다고.
뭐라 가는데?
뭐 좀 모아야 안 되나? 이응. 항상 이응.
나영아 들어와봐라. 니 오늘 약속 몇 시에, 어제 극하고 니 약속 몇 시에 지켰노? 어?
그땐 갈 것 같다 했지. 언제 그렇게 하는 거잖아.
니가 7시라며.
딱 맞춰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잖아.
늦으면 늦는다고 얘기는 해야지.
니가 지금 어른이가. 소영이도 혼자 놔두고 가. 약속 시간도 안 지켜. 니가 잘못했잖아 오늘은. 왜 생각이 없노 임마. 6학년인데.
없으니까 없겠지. 내가 어떻게 알아.
조금씩 노력하면 되잖아.
몰라.
노력해라 임마.
노력하잖아.
아빠도 노력한 거 안 보이나?
안 보여.
그럼 니 우리랑 왜 사는데?
아니 뭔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몰라가 아니고 뭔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가. 정리도 안 돼. 잠바 또 이렇게 또 벗어놨어. 그럼 우리가 너가 종이가 얼마큼 니한테 그렇게 대줬노?
하지 말라고 그냥.
안 하면 어떡할 건데?
그냥 신경 쓰지 말라고.
자식인데 어떻게 신경을 안 쓰냐고.
내가 엄마 자식이었어?
그러면
아유, 아유.
답이 안 나온다.
어머니.
아유, 저도.
풀어줄게.
아, 안 풀어줘도 된다고 이제.
네가 진심으로 통화하고 이야기는
이제.
이제.
해봤나?
안 들어줄 거 아니까.
뭐 때문에 그래 생각하는데?
항상 얘기할 때도 네가 못해서 그런데 네가 못해서 그런데 계속 그 얘기만 했잖아. 내 편 안 들어주고.
그래서 네가 내한테
그냥 조용히 내 말 들어준 준 적은 있어?
없다. 생각해보면 없네.
힘들었다고 고생했다고 그런 말 한마디 해준 적 있냐고. 얼마나 힘들었냐 그 말 한마디 해준 적 있었냐고. 없잖아.
난 그것 때문에 속상했다고. 항상 그렇게 피해자 코스프레만 한다고 그 소리 듣는 게 난 그게 너무 싫었다고. 해준 적 있으면 말해봐. 난 그냥 그 한마디가 듣고 싶었다고. 그냥 아무것도 다 필요 없이 그냥 그 한마디가 듣고 싶었다고 너무.
그래서 나한테 이렇게 삐딱하게 하고 마음의 문을 닫은 이유가 그것 때문이라는 거야?
뭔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엄마 아빠 죽도록 미웠어 그냥. 살기가 싫다고 솔직히 말해서. 다 놓고 막 말해서 그러면은 그 애들이라도 있으니까 내가 사니까.
한 개만 물어보자. 하면 그 전에 술 그 애들은 네 삶의 이유가.
그럼 이유지. 이제 너는 엄마 아빠도 삶의 이유가 안 된다고.
금쪽아, 안녕?
안녕.
<laughs> 아이, 귀여워.
나랑 친구하자.
친구들이랑 뭐 하고 놀아?
그냥 친구들 만나서 있었던 일 이야기하고 위로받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노래방 가서 화풀이도 하고 그렇게.
집에선 어떻게 지내? 집에서 힘든 일 있어?
그냥 나 스스로도 답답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어 잘. 옥상에도 올라갔다 오고
어머나, 어머나.
안 돼.
목에 대보기도 했고 목을 조르기도 해봤고 숨을 참아보기도 했고 차라리 내가 죽어버리면 조금이라도 편해질까? 엄마 아빠가 조금이라도 행복해질까?
그래서 네가 내가
그냥 조용히 내 말 들어준 적은 있어. 얼마나 힘들었냐. 그 말 한마디 해준 적 있었냐고! 없잖아! 나도 앞으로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싶어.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싶어.
그리고 나도 조금의 사랑이라도 받고 싶어.
아이고.
조금의 사랑이라도 받고 싶어.
아이고.
<clears throat>